재미대한체육회 화이팅! 저희 재미대한체육회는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어, 칠월 사일 날 저희가 한국의 대한체육회에 가입을 했습니다. 어, 저희 재미대한체육회가 오십 년이란 세월 속에 어, 전미주체전을 저희가 사십 년 동안 이십 회를 저희가 치렀습니다. 이 세계에서 미주체전이 하는 것은 한민족밖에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저희 그 재미대한체육회 그 전국체전 선발전은 항상, 어, 미주체전을 통해서 하거나 아니면은 각 경기 단체가 항상 그 지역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그 족구대회를 갖다가, 어, 아틀란타에서 하듯이, 어, 배구대회는 워싱턴 디씨에서 하고 축구대회는 달라스에서 하고 해서 각 경기단체마다 지역에 할당돼 가지고 경기에 종목을 해서 선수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아틀란타 체육회 그 이 관계자분들이 다른 지역 체육회보다도 상당히 그 이 화합이라든지 또 한인회하고 유대관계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 뉴욕 대회가 끝나면은 아마 아틀란타가 또 이렇게, 어, 뭐 확실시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하고, 또 저희 그 재미대한체육회는 항상 동부, 중부, 서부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미체전을 항상 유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도 희망을 또 이렇게 뭐, 뭐 한 번도 또 이렇게 그 아틀란타에서 미체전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만큼은 기필코 아틀란타에서 미체전을 유치해 갔으면 하는 저희도 바람입니다. 어, 우리 그 동포 그 자녀들을, 어, 스포츠를 시키는 부모님들께서는 개인 종목에 우수한 선수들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그 재미대한체육회에 연락을 해주시면은 저희 재미대한체육회에서, 어, 좀 후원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이 우수한 선수들이 이 아틀란타에서 많이 나왔으면 좋겠고, 앞으로 또 본국과도 또 저희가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우수한 선수들이 있으면은 그 본국 정부에서 그런 선수들에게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을 약속드리며, 전국체전을 구십구 회 및 내년에, 어, 백 회가 서울서 합니다. 그때도 많은 아틀란타 동포 여러분께서 참관인으로서 저희 그 재미대한체육회에 같이, 어, 참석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어, 앞으로 그 이 체전하는데 저희가 큰 도움이 되리라고 저희는, 어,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년 시월 달에 어, 전라북도 익산에서 전국체전이 열리거든요. 열리는데 어, 미주 동포 대표 선수를 선발전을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년 한 번씩 미주체전을 하기 때문에 어, 그때 전국체전 선발전이 되지만 그 중간에는 각자 종목별로, 그 지난번에 한 달 전에는 전국 농구대회가 여기서 아틀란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에서는 유월 달에 어, 전국 그 볼링대회가 있었는데 아틀란타 팀이 다행히 종합 우승해서 아틀란타 남녀 선수들이 많이 전국체전에 출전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지난 삼월 달에는 오렌지 카운티에서 어, 골프 선발전이 있었는데 우리 아틀란타 여성 선수가 우승해서 전국체전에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네.
미주 한인 사회에서 애틀란타 한인 사회를 뭐 세 번째, 네 번째로 크다, 큰 한인회로 이렇게 인정을 하고 또 각 어, 경기 종목에서 또 아틀란타에서 많이 하기를 원하는데 지금 저 배기성 전 한인회장님이 이제 재미대한체육회 수석 부회장으로 이번에 취임했기 때문에 어, 내년에 시애틀, 그리고 삼 년 뒤에는 뉴욕에서 미주체전, 그 다음에 오 년 뒤에 아틀란타에서 미주체전을 개최하는 걸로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내년 시애틀 미주체전에서 거기서 이제 개최지 선정을 사 년 뒤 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우리가 이제 뭐 배기성 회장님하고 또 아틀란타 한인사회 그 리더들하고 상의를 해서 우리 체육회만의 행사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그런 거를 뭐 우리가 공청회를 한다든지 뭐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서 우리가 이제 유치 신청은 내년 시월 시애틀에서 하는 걸로 어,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주체전이 어, 내년 시애틀이 십구 회가 이십 회인가 십구 회가 되는데 우선 뭐 참가 선수가 뭐 삼천 명에서 한 사천 명 정도 이거 출, 어, 참가하는데 어, 우선 이 박 삼 일 동안 우리 아틀란타 한인사를 알리는 계기가 되고 또 아틀란타의 뭐 지역사회도 이제 도움이 되겠죠.
네.
그래서 그동안에 시카고 같은 경우는 세 번이나 개최했는데 우리 애틀란타 아직 한 번도 개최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해야 될 때가 됐다고 그래서 어 이번에 아마 배기성 회장님이 좀 주축이 돼서 아마 추진을 하는 걸 우리 조지아 대한체육회에서 뭐 계획하고 있습니다.